여러분, 저 라이프트럭TV는 여러분의 안전과 행복을 기원드리면서 열심히 잘 달리고 있습니다. 자, 저는 사부두 국제여객터미널 야적장에서 수입 하나 상차해가지고 콘 잠글라고 준비하면서 영상 열었는데요. 현재 시간은 오후 1시 41분이고요. 이거는 영종도 물류단지 내일 아침 9시 착으로 올라가는 겁니다. 자, 콘 잠그고 출발합시다. 자, 복덩이 사부두 야적장에서 방금 상차해가지고 한쪽에 빼놓고 영상 열었는데요. 콘 잠그고 출발합시다. 어저께 내려와 가지고 오더가 없어 갖고 잤습니다. 자고 이거 하나 받아 가지고 지금 상차했는데요. 영종도 가니까 좀 차 밀리기 전에 가버려야 되니까 일찍 상차해 가지고 슬슬 놀면서 가면서 하려고 지금 일찍 실었어요. 어차피 여긴 5시 안에 와서 실어야 되니까 실 잘 찾았고요. 자, 콘 4개 다 잠갔고요. 복덩아, 영종도다 오늘 또. 아, 이번 주 영종도 두 번 가는데. <laughs> 야, 참 멀다 멀어. 빗방울이 이슬비가 또 떨어졌다 거쳤다가 햇빛이 났다가 그렇습니다. 요 전경, 요 사부도에서 바라본 부산 앞바다 한번 보고 갈까요? 저 멀리 보이는 브릿지, 저게 영도로 가는 영도 다리, 고속화 다리, 저기 삼부두 자리 공원이 조성됐어요. 여기 마리나 G7, 그 옆에 롯데타워. 아, 멋져버려 멋져버려. 자, 복덩이 또 인증사진 한번 찍고, 어씨, 너무 뒤로 가면 바다 빠진다. <laughs> 자, 복덩이 인증사진 한번 찍고 출발합시다.
아이고, 아이씨. 오더가 어저께 우리 오더가 없어갖고. 자, 441km 7시 48분 도착. 뭐 시간 관계없고. 자, 영종도 신공항 물류창고로 출발! 자, 게이트 진출합니다. 앞에 앞 영상인가? 아, 바로 앞 영상이네. 앞 영상에서도 영종도 가는 거를 영상을 담았구나. 내려오는 거를 안 찍어가지고 똑같은 코스네. 앞에 영상이나. 아, 이거 특별한 케이스가 있을 때 영상을 담아야 되겠는데요. 하여튼 앞 영상 같은 코스로 올라갑니다. 부산 톨게이트로 진입해가지고 영천 분기점에서 상주 영천 타고 낙동 분기점에서 중부 내륙 타고 여주 분기점에서 영동 타고 군자 요금소로 해가지고 고잔 IC로 해서 인천대교 건너서 물류창고로 들어갈 겁니다. 신호 바뀌었다. 여기가 공사를 하니까 신호체계가 좀 이상해요. 막 양사방에서 오고 이래가지고. 중장 고가도로 진입합니다.
잠시 후
이거 비가 이렇게 이슬비가 막 내리고 햇빛이 났다가 막 이래요. 빨리 부산을 벗어나가야 되겠어.
좌회전입니다. 초록색 차선으로 진입하세요.
저 멀리 구름 보면은 양산 고개만 넘어가면 날씨 좋을 것 같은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자, 번영로 문현터널 입구까지 왔습니다. 자, 부산 톨게이트까지 쭉 달리겠습니다. 자, 오른 터널 앞에 왔는데요. 서영 터널 앞에 오니까 비가 좀 많이 오더 도로가 약간 젖을을 하더라고. 그래갖고 살살 왔는데, 와, 여기 오니까 이제 구름이, 빨간 구름이 확 그치네요. 자, 오른 터널 진입합니다. 부산 톨게이트 왔습니다.
자, 부산 톨게이트 화물하이패스. 아유, 재채기. <coughs> 아이고 씨. 통과. 자, 현재 시간은 2시 21분이고요. 쭉 달리겠습니다. 건천 휴게소 가서 조금 있다가 이런 저녁을 먹고 출발하죠. 뭐. 건천 휴게소 지나면은 밥이 그렇게 썩 좋은 데가 없어요. 건천 휴게소는 좀 먹을만 하거든요. 아씨, 양산 고개 넘어가도 구름이 시커멓게 보이는데, 아, 날이 비가 온다 소리 안 했는데, 이거 지금 비 오는 거는 아무 도움이 안 되는데, 농사에도 영 도움이 안 되는데, 햇빛이 지금은 쨍쨍 나야 되는데 이 가을에. 아, 날씨가 요즘 계속 그래요. 요놈의 날씨가 왜 이런디야. 통도사 가기 전인데요. 또 비가 막 쫙 뿌리네. 햇빛이 났다가 뿌렸다가. 언양 휴게소까지 왔는데요. 언양 휴게소 통과하겠습니다. 통과. 여기도 비가 지금 살짝 와가지고 도로가 타이어 자국만 말랐어요. 날씨가 완전 저기압이네. 아, 현재 시간은 2시 56분, 아, 52분.
1km 앞에 시속
쭉 달려서 건천 휴게소 왔습니다. 아지트입니다. 아지트. 이제 <laughs> 건천 휴게소 여기 완전 아지트 됐어요. 아지트. 이야, 차 댈 데 없는 거 아이가. 와, 저 안에 복잡한데 저기 한 대 댈 데 있나. 오씨.
14.5km 앞 영천 JC까지 직진입니다.
이야, 차 댈 데가 없는데. 아씨, 여기 들어갈 수 있나? 되네. 조금 시간을 좀 보내야 되니까 제자리에 딱 대야 돼요. 됐는데 조금 후진할까?
아, 옆에 차 나가네. 됐어요. 이렇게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은 3시 20분 돼 가는데요. 세면 좀 하고 어영부영 있다가 한 4시 좀 넘으면 저녁 먹고 그래 출발하지 뭐. 천천히. 시간 많으니까. 지금 4시 40분인데요. 아씨, 아까 주차시키고 바로 좀 있으니까 비가 쏟아져 가지고 아무것도 못하고 지금 내 차에서 이거 영구영 시간 보내다가 이제 비가 약간 그치면서 이슬비, 보슬비 뭐 이런 식으로 살살 내리는데, 아씨, 유리를 저거 지금 자살 특공대 큰 거 붙은 거 몇 개 있는데 저걸 닦아야 윈도우 브러쉬 돌리도 편한데 저걸 닦아야 되는데 씨, 비가 막 쏟아져 가지고 아무것도 못하고 지금 비가 지금 쏟아졌어요. 바닥에 물 고였죠. 일단 자살 특공대만 대충 닦았어요. 이슬비가 지금 오니까 대충 윈도우 브러쉬만 깨끗하게 돌아가도록. 자, 밥이나 먹어야 되겠습니다. 복덩아, 밥 좀 먹고 올게. 기다리라. 밥 먹고 살살 올라가자. 에이씨, 비가 그칠 생각을 안 하네. 저 구름이.
주문 내용을 확인하신 후 결제 수단을 카드를 카드리더.
밥 나왔습니다. 간장 하이포크 돼지볶음. 잘 나와요. 맛있더라고요. 자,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이고, 밥 한 그릇 맛있게 먹고 왔습니다. 물통을 안 가가지고 <laughs> 또 물 뜨러 가야 되겠네. 아이고. 아, 물 떠가 왔는데요. 아, 다 밥 먹고 나니 막 갑자기 피로가 확 쏟아지네. 조금 자고 가야 되겠네. 아, 밥을 먹더니 피로가 막 꽉 오네요. 조금 자고 가겠습니다. 아, 자, 푹 쉬었는데요. 지금 현재 시간은 오후 7시 29분입니다. 아이고, 오랫동안 쉬었네요. 자, 슬슬 출발해서 낙동강 구미 휴게소 가가지고 기름 넣고 끝까지 영종도까지 땡기겠습니다. 자, 도착지까지 353km, 11시 22분 도착 예정. 자, 자, 출발하겠습니다. 앞에 영상과 똑같은 뭐 야간 촬영이 돼 가지고 이제 촬영은 여기서 안 하고 쭉 가겠습니다. 가서 도착해서 자, 건천휴게소 푹 쉬고 출발합니다. 자, 본선 진입했고요. 자, 이제 끝까지 쭉 가겠습니다. 자, 현재 시간은 1시 21분인데요.
AB
공항 물류창고 공단 게이트 왔습니다. 자, 게이트 진입합니다. 차량 등록은 그저께 새로 시켰기 때문에 문이 착 열리네요. 하하하. 자, 도착지 1km 남았고요. 자, 마지막 좌회전. 오늘 또 차댈 데가 있을라나? 윙바디 트럭들이 이렇게 쫙 대놔가지고 창고 바로 앞에는 차댈 데가 없던데 오늘은 어쨌나 모르겠네요. 오, 오늘도 한 대 있네요. 자리 있네, 자리 있네.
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
딱 어제 그저께 바로 그 자리네. 여기 되겠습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자, 복덩이 이렇게 우측에 안전하게 잘 됐고요. 여기까지 오는데 크게 문제는 없었는데 문경 휴게소 부근에 공사를 해가지고 거기서 조금 지체돼 가지고 한 30분 시간 좀 지체됐고요. 그 이외에는 뭐 다른 거는 이상 없었습니다. 자, 저는 이제 여기서 푹 자고 내일 9시 작업이니까 한 7시쯤 돼서 일어나 가지고 밥도 좀 챙겨 먹고 대기했다가 하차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고 일어나서 또 영상 열겠습니다. <laughs> 복덩아, 여기까지 온다. 고생했다. 푹 쉬자. 고생했어, 고생했어. 자, 자겠습니다. 자, 여러분, 날이 밝았는데요. 현재 시간은 7시 30분입니다. 일어나서 옷도 좀 챙겨 입고 뭐 좀 먹으려고 준비하면서 영상 열었는데요.
저기 보니까 샷다는 열어졌고 좀 이따가 한 8시 되면은 들어가죠. 들어가서 대기했다가 하차하겠습니다. 아이고, 이제 찐계란하고 당근이 이제 차봐가지고 조금 먹기가 부담스럽게 되네. 이제 아직까지는 그래도 괜찮은데 날씨가 이제 쌀쌀해지면 좀 따뜻한 걸로 먹어야 되는데. 태양이 떠오르네요. 자, 찐계란 한 개 하고 당근 한 조각 아침 <laughs> 간단하게 먹겠습니다. 자, 아침 잘 챙겨 먹었고요. 계란하고 당근 먹고 누룽지, 그 여주 농협에서 누룽지 그 한 봉지 사가 되는 거 그거 좀 먹고 했습니다. <laughs> 영양은 탄수화물하고 야채하고 단백질하고 골고루 먹었네, 그죠? 자, 복덩아 좀 있으면 하차 시간인데 하차하고 어항으로 들어가야 될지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화장실 좀 갔다가, 아, 차 들어오라네. 물어보니까 지금 저 경비 어르신 보이길래 시동 걸고 안에 이어놓고 화장실에 잠깐 가지. 에어클리너 갈 때 됐다고 5,500km 남았다고 매다 뜨네. 이 에어클리너하고 엔진 오일하고는 주기가 다르거든요. 자, 에어 좀 채우고 들어갑시다.
자, 해양 어느 정도 찼는데 들어갑시다. 후진해 가지고 앞에 수용차가 바짝 붙어갖고 뒤에는 바짝 안 붙었지. 우측 벽 쪽에 딱 붙여놓고 대기하고 있으면 돼요. 자, 이렇게 대고 대기하고 있다가 차 저 홈에 들어오라 하면 들어가면 됩니다. 화장실 좀 갔다가 현재 시간은 8시 2분이고요. 1시간만 있으면 되겠네요. 복덩이 이렇게 벽 쪽에 딱 붙여놓고 대기하고 있는데요. 경비 아저씨가 와서 좀 적고 가라네. 전에 다른 어르신은 내 리스트가 있는지 안 적어도 되더만 적고 화장실 좀 갑시다. 아, 경비 어르신이 처음 왔는데 세관에 이건 청소하네. 세관에 저 38년 근무하고 이제 정년퇴직하고 여기 경비로 취업을 했는 모양이네. 그래가지고 KCTC 딱 쓰니까 아, KCTC 잘 안다 하면서 그래 물류계통에 있었는가 보지 이랬더만은 세관에 38년 근무하고 퇴직했다네요. 이야, 진짜 꿀직장이네. 꿀직장이 계셨네.
자, 화장실도 뭐 청소한다고 그렇고 뭐 기다리는 수밖에 없네. 이야기를 좀 더 이어가자면 그 공무원이나 뭐 좋은 직장에 이렇게 젊었을 때 다니고 아무리 고위직에 이렇게 근무했더라도 나이 먹으니까 다 똑같더라고요. 그 요양보호원이나 이런 데 가면은 똑같아요. 전부 다 치매기 있고 다리가 아파가지고 걷는 거 꺼벙하고 그런 거 보면은 아무 소용없습니다. 젊었을 때 뭐 검사, 판사, 뭐 저 고위층 국회의원 이런 사람들도 나이 먹어가지고 요양병원이나 요양원 가면 일반 건설 노동자 하다가 간 사람이나 우리처럼 운전하다 간 사람이나 똑같습니다. <laughs> 그런 거 생각하면 살아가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그걸 한 번 더 생각하게 만들어요. 왜냐하면 제가 거의 한 가본 적이 있거든요. 가서 쭉 그 어르신들 그 직업도 대충 이렇게 물어보고 알고 그런 한번 경험해 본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아, 나이 먹으면 갈 때가 되면 다 똑같구나. 그래, 옛말에 있잖아요. 갈 때는 그냥 몸뚱아리 하나 그냥 가는 건데, 미국의 그 병원에 있는 노인들을 인터뷰를 했는데 100명인가 1000명인가 뭐 인터뷰를 했는데 하나같이 하는 말이 한참 잘 나갈 때 내 마음대로 자유롭게 못 살아본 게 그게 제일 후회된다 그러잖아요. 내가 해외여행이나 내 가고 싶은 곳 그런 거 가보지도 못하고 그거 다 절제해가면서 아둥바둥하게 사는 거 그런 게 제일 후회된다면서 다 하나같이 그게 제일 1순위로 후회되는 1순위로 그렇게 이야기했다면서 그런 기사를 한번 본 것 같아요. 그렇지만 이렇게 움직이고 일할 수 있을 때는 또 한참 일하고 일할 때는 그거 잊어버린다고, 그걸 생각 못 한다고, 그렇게 생각하면은 또 일상생활에 살아갈 수가 없고, 그죠? 참 그게 이 우리 사람 인간의 생활인가 봐요.
그래서 저는 될 수 있으면 공무원들 정년퇴직 그 나이 수준까지만 좀 하고, 그 나이가 넘어서면 될 수 있으면은 좀 자유롭게 살아가려고 마음은 먹고 있습니다. 마음은. <laughs> 생각과 마음은. 계획도 있고요. 하여튼 그 계획대로 좀 이루어지기를 저 개인적으로 기원하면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의 응원이 더 필요합니다. 응원 좀 해주시고요. 또 이렇게 주저리주저리 해보네요. 자, 시간 되면 들어가서 하차하겠습니다. 자, 현재 시간은 이제 8시 58분인데요. 차 들어오라고 사인 왔네요. 들어갑시다. 저 창고 저 끝에 끝자락에 저 대면 됩니다. 되겠습니다. 복등이 지금 하차하고 있습니다. 현재 시간은 9시 10분 돼 가는데요. 저는 요 하차하고 여기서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어떻게 되나 하면 어저께 원래는 수색 물류창고 오늘 바로 가는 작업을 받으려 하다가 잘못됐어요. 왜냐하면은 수색 물류창고께 오늘 작업분이 40피트 두 개가 나왔었는데 한 개가 캔슬되고 20으로 바뀌어버렸대요. 그 바람에 제가 못 가게 됐어요. 그래서 그러면은 뭐 여기서 부곡 들어가 봐야 일도 없고 하면은 그냥 여기서 기다렸다가 내일 수색 작업으로 그냥 바로 간다고 이야기는 했는데, 그냥 하차하고 이 근방에 대기하고 있다가 내일 수색 물류창고 받으면 그냥 바로 수색 물류창고로 바로 들어가려고 그렇게 계획 잡고 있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뵈야 되겠네요. 여러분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라이프트럭TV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하.